혹시 그 Blue의 포인트 안무 한번 네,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포인트 안무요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일단 사실
네.
포인트 안무는 Blue라는 이제 포인트 안무인데요.
네. 발을 짚으면서 오, 파도가 떠올라요, 정말. 아, 야, 야, 곡선이 사니까 굉장히 멋스러운 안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네,
이거 연습 많이 하셨나요? <laughs>
네, 연습 많이 했습니다. 네, 또 두 번째로 또 멋있는 모습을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네, 또 오늘도 연습을 해야 되고 네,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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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